갓맨 에세이 죽고 사는 복음. 첫째, 죄인이 의인되는 복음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입니다. 그러나 영적 사망에 초점을 둔 죽은 자가 사는 복음은 못 들어보거나 아니면 큰 틀만 이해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거듭난 이후 생명의 길을 가고자 하는 사람들이 현실에서 부딪히는 것은 바로 영적인 죽음의 문제입니다. 죽은 자들의 장사를 죽은 자들에게 맡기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에서 볼 수 있듯이 믿기 전에 사람의 상태는 죄인일 뿐만 아니라 심지어 영적으로 죽은 자입니다. 조금 구체적으로는 허물과 죄들 가운데 영이 죽었고 육체와 하나 된 생각 때문에 우리의 혼이 죽었으며 죽음의 법이 내주함으로 육체, 즉 몸이 죽었습니다. 그 결과는 하나님과 그분의 일에 대해 무기력한 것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복음을 듣고 주님을 믿어 영접할 때 우리의 죽은 영은 생명 주는 영이신 주님 때문에 살아납니다. 곧 거듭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이 거듭난 영이 생각과 몸을 주관하지 못한다면 거듭났어도 거의 죽음의 영향력 아래 놓일 것입니다. 이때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입의 말은 음부의 문들에서 나온 영적 사망의 통로로 잘못 쓰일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교회를 손상시킵니다. 둘째, 사도 바울은 디모데후서 일 장에서 이 죽고 사는 복음을 소개했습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오심으로 밝히 드러났습니다. 그분은 죽음을 없애버리시고 복음을 통하여 생명과 썩지 않을 것을 밝히셨습니다. 이 복음을 위해 전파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워졌습니다. 바울이 위에서 전파한 복음은 죽음과 생명을 주 내용으로 합니다. 즉, 그분은 육체의 죽음을 맛보심으로 사망의 근원인 마귀를 무력하게 하셨고 사망의 고통을 끊고 부활하심으로 인성을 포함한 그분의 존재 안에서 죽음 자체가 정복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체험에서는 우리의 영은 우리가 거듭날 때 죽음에서 구원되고 우리의 혼은 생각이 영에 두어짐으로 생각의 영이 된 만큼 죽음에서 구원될 것입니다.
모든 거듭난 그리스도인들은 현재 이 과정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의 몸은 이 장막 안에 있는 우리가 탄식하는 것은 죽을 것이 생명에게 삼켜지게 하려는 것입니다. 라는 고린도 후서 오 장 사 절 말씀처럼 주님 재림 시 부활 생명에 의해 죽음이 삼켜질 것입니다. 셋째, 그리스도는 하나님께서 모든 원수들을 그리스도의 발 아래 두실 때까지 왕으로서 다스리고 계십니다. 마지막 원수는 죽음입니다. 그때까지 마귀는 음부의 문들로부터 올라온 죽음의 영향력으로 교회를 더럽히고 실족해 하는 일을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마귀가 쏘아대는 불화살을 믿음의 방패로 물리치고 우리의 생각을 늘 영의 지배 아래 둔다면 믿는 우리들 안에 죽음의 법이 여전히 있을지라도 그 죽음의 법에 동조하는 수단이 없는 상태이니 힘을 쓰지 못하게 됩니다. 아무리 화를 내라고 자극해와도 화가 안 나는 것이 한 예입니다. 이것이 이기는 자의 특징 중 하나입니다. 즉, 죽고 사는 복음을 깨닫고 그 실제를 사는 것입니다. 이것은 죄 중심 복음보다 깊은 복음입니다. 아멘.